자, 다 맞추자. 자, 공부가 충분히 됐든 안 됐든 이거 풀 때 있잖아. 이렇게 문제라고 표시된 이 부분만 예, 쳐다보고 하면 안 돼요. 이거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읽어. 읽어. 알았지? 한 번이라도 더 읽어야지 내용에 머리가 남는 거야. 근데 나는 지금 시간 관계상 답을 맞추는 거니까 여기 언저리만 가는데 여러분들 풀 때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절대 그러면 안 돼. 어? 자, 여기 두 번째 줄에 이거는 간접 의문문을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의문사 들어가고 빨강색으로 정답 표시하세요. 맞은 거 맞았다고 표시하고 의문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그래서 정답은 두 번째 거고. 좀 유치한 문제 냈지. 어? 그 다음에 each year of the tree's life. 여기 보시면 매해 동안이야. 이 매해라는 거는 기간이기 때문에 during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한글을 읽으라고요. 내 머릿속에 여기에 접속사가 뭐였나 그걸 생각해내려고 하지 말고 이 내용을 기억하게 하려고 하는 거야. 의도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무는 비와 온도 같은 지역의 기후 조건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서 since, because, as 다 되고 민감한 sensitive죠. 그 다음에 부사절 끝나요. They give scientists some information about that areas. 여기에 나와 있죠. 과거의 그 지역의 기후에 대한 약간의 정보. 한글을 읽으라고. 지문 안 외워졌어. 그냥 빈칸 채우려고 그러지 마. 지역 기후니까 local climate 과거 in the past. 예를 들면 나이테는 grow. 자, 이거는 어법 포인트였죠. 이형식 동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된다. 그랬죠? 비교급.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들어가요. Tree rings are thinner in years. It's cold and dry. 한글 보세요. 춥고 건조한 해. 아, 이게 이렇게 얘를 수식을 해주는 거구나. 춥고 건조하다. 선행사 보니까 시간. 자, 관계부사 when, 관계부사 that. 그치?
지금 내 설명이 와 닿아야 돼. 어, 그치? 자, if the tree has experienced 어떤 conditions, 한글 봐. 힘든 조건, 뭐 hard 이런 거 쓰지 말고, 어? 힘든 조건, stressful. 스트레스 받겠죠, 뭐. Such as a drought, if절 끝나고 the tree might grow at all during that time. 이 부분이죠. 거의 성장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 부정이야, 부분 부정. Hardly. Very old trees in particular can offer, 여기요. 단서를 제공할 수 있다. Clues. About, about에 걸리는, 그렇지. 이거 한글을 보라고. 어, 관측이 기록되기 훨씬 이전에 기후가 어떠했는지 이 부분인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what the climate was like 의문사절 들어가고 long before 관측, 관측, measurement s 붙이세요. 기록이 되는 거니까 were recorded죠. 수동으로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아, 패스트 패션은 매우 낮은 가격에 가능한 빨리 디자인되고 만들어지고 팔리는, 전부 과거분사 후치수식. designed, created, 그렇지, 팔리는 sold to customers as as possible at 매우 낮은 low라는 예, 형용사를 수식해줘야 되니까 부사 집어넣고 매우 낮은. 그 다음에 이것도 내용을 기억하게 하려는 거예요. 패스트 패션 상품은 계산대에서 많은 비용이 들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may not이죠. 그러나 they come with a serious, 그렇지, 대가 뭐예요? Price죠. 그 다음에 they가 가리키는 거 이게 주절의 주어랑 일치하기 때문인 거야. 얘잖아. Fast fashion items. 설명 들어가죠. 여기 땡땡 보이세요? 해설이 들어가는 거야. 그 심각한 대가가 뭐냐? Tens of millions of people in developing countries, some just children, 주어 끝. Work long hours in dangerous conditions.
여기야. 여기 있잖아. 만들기 위해 그것들을, 그쵸? 뭐뭐 하기 위해 to make 이렇게 푸는 거야. 기억해서 빈칸 채우지 말라고. 기억해서 빈칸 채우는 건 한글 해석이 없는 거 할 때 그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그거 술술술술 잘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기까지는 내가 그래서 push 안 하잖아. 이거 해서 내용 기억하고 어법어휘 틀린 거 찾는 거 있지? 그걸 제대로 하라고. 그래서 지문을 좀 이렇게 딱 달라붙게. 계속 머리에 남아있게. Them이 가리키는 거 똑같죠? 뭐 노란색 다 똑같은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여기 이름 붙여진 종류의 공장 붙여진 labeled 과거분사 들어가시고 대부분의 의류 작업자들은 간신히 생존할 정도의 임금을 받는다. 읽으라고. 간신히 여기 있네. Barely. 받는다. 항상 동사부터 생각을 해야죠. 받으니까 are paid 현재죠. Are 수동으로 들어가야죠. 지불을 받는 거니까. 자, enough to go 생각을 해야지. 아, 이 부사 다음에 enough가 오는 거야. 형용사, 부사 다음에 enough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barely enough to survive죠. Fast fashion also hurts the environment. 두 번째 대가. Garments are manufactured. 여기도 보세요. 뭐라고 나와 있니? 화학물질을 이용하여, 하여 동시동작이니까 using 분사로 들어가고 유해한 toxic chemicals and then 운반되는데 수동이잖아요. Transported 단어 확인하시고 병렬 병렬 확인하시고 around the globe 쉽죠? 여기 콤마 있어요. 아, 분사 구문이구나. 그럼 ing인지 피피인지 확인을 해야죠. 그쵸? 아, 만든다. 이거 결과로 해석했네. 맞지? 그러니까 그냥 making. 그 다음에 오염원 polluter. 그쵸? 철자가 틀렸네. O가 아니라 E죠? 그리고 millions of tons of 여기요. 버려진 단어 discarded clothing 빈칸 쌓인다. 시제주의, 아, 시제가 아니라 수일치 주의해야 되겠죠? 이거 tens of millions, millions of tens of millions of tons of 여기에 흔들리지 말고 이거 S 붙었다고 여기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S가 붙는 거예요.
여기 s가 붙는 이유 기억하시고 tons가 복수라고 흔들리지 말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자, 경쟁적 competitive. 왜 이렇게 철자를 자꾸 틀리지? In a competitive environment such as a college admissions process or a job application situation, 끝. Almost everyone has a strong 자격 조건 qualifications. 거의 모든 사람들이 fact를 가지고 있다. 자신들에게 유리한 in their favor. 숙어였죠? But how valuable are facts alone? 넘어가고 think back. 회상해봐라. The most uh, recent lecture or presentation. 강의나 발표 뒤에 이렇게 봐. 여러분이 참석했던 얘가 수식을 해주려는 거야. 누구를? 이 아이들을. 그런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이죠. 그쵸? How many facts do you remember from it가 가리키는 거. It. 그것으로부터. 뭐예요? 이 앞에 나온 이거죠. 단수로 받은 거예요. 단수. If you're like most people, you can't recall many. 대부분의 사람과 같으면 넌 뭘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야? Fact죠. 앞에랑 연결이 돼야죠. Many facts고. 자, 가능성은 however. 자, 이거 한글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음, 비록 여러분이 어쩌지 못하더라도 콤마가 있네. 아, 비록이 나왔네. 오케이. Though. 정확한 맥락을 생각하지 못하더라도 맥락. 그래. 채울 수 있는 거 먼저 채우자. Context. 끝났어. 여러분은 그렇지. 그 행사로부터 이야기들, 일화들 그리고 역사, 역, 예시들을 기억할 가능성. 오케이. 동격절 that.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다. You remember. 그 다음에 목적어까지 쫙쫙. 그 다음에 their가 가리키는 거는 그럼 뭐야? 무엇의 정확한 맥락? 이거 전부 다죠. 그쵸? The average person today 한글 봅시다. 사실들과 데이터가 넘쳐나고 넘쳐나고 오케이. Is flooded With facts and data 끝나고 we let most of this, 이러한 것 대부분이 뇌를 빠져나가게 한다. Pass through our brains with 여기요. 최소한의 기억 retention or reaction. 그 다음에 여기요. 어떤 것이 유의미한 방식으로 그 정보를 두드러지게 하지 않는다면 빠져나간다는 거죠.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근데 여기 not이 있잖아. 그러니까 if죠. 이거 unless라고 한 사람 정신 차려. 어? 그렇게 하지 마. 응? 무언가가 두드러지게 하다. Stand out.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유의미한, meaningful. That's 지점이다. 자, 이거 접속사 where라 그랬죠. 다음에 신문. 신문과 독자와의 상호 의존적인 관계. 신문은 한글 보세요. 어떤 필요나 대중적 요구를 쓰라는 거죠. Demand. The newspaper 반응하고 여기요. Responds to that need. 그리고 여기 보세요. 영향을 받죠. 영향을 받으니까 시제 맞춰야지. 아, 시제가 아니라 수일치 is influenced by 어쩌고 저쩌고 넘어가고 The newspaper writes about these issues and 자, 이거 한글을 잘 봅시다. 어, 그 뉴스를 르르르르 돋보이게 강조한다. Highlight. 돋보이게 하는 거고 강조하다. Emphasizes. 자, 여기 이거 병렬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Certain aspects through the selection 여기요. 뉴스의 선별과 배치. 배치니까 placing. Of news. 어, 콤마 나왔어. 콤마. 이게 뭐 병렬이었지. 그렇지. 여기 through라는 전치사에 걸리는 세 개의 병렬이었죠. 명사 덩어리들. 그럼 한글을 봐야죠. 방식. 그렇지. 얘가 보여야지. The way in which 관계부사 how 두 개 되죠. 그 다음에 특정한 각도. 아이고, 각도가 뭐야? Angle.
이런 식으로 the newspaper helps, help 다음에 to부정사 오고 이 to부정사와의 병렬이니까 그대로 써주셔야 되죠. 자, 여기요. 이념적 방향성, ideological orientation of its target group. 문장 끝나고 그 목표 집단 또한 the way it goes. It가 가리키는 게 뭐야? 무엇이 가는 방향? The newspaper죠. 자, 그 다음에 신문이 독자들의 생각에서 너무 많이 오케이 벗어나면 deviate 하고 끝났어. 사람들은 그 신문의 구매를 멈출 것이고, 오케이. stop 다음엔 동명사. 그것은 존재하지, 존재하지 않게 될 수 있다. 그것이, 그것이라고 아예 나와 있네요, 여기. It가 가리키는 게 뭔지를 알라고 내가 이걸 굳이 여기서 이걸, 이걸 문제를 낸 이유는 이 사람이 주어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존재하는 것 자체를 멈추는 건 신문이죠. 그러니까 it가 가리키는 것은 the newspaper이고 그 다음 cease 다음에는 to부정사가 와야 돼요. 궁극적으로 a newspaper's relationship. 자, 여기 봐. With its reader, its definition of news잖아. 다 같은 거예요. 신문이에요. 신문의 독자와 신문이 내리는 뉴스라는 정의. 그 얘기야. 그 다음에 상호적인 과정. 이 글의 핵심어죠. Mutual process. 삼십일 번. 자, 일반적으로 자, 여기요. 인식이 된다. 수동. 어쩌고 저쩌고 여기 보시면 의지가 더 약한 것으로 내가 바꿨지. strong-willed니까 less가 와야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비교급이었죠. 뭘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이 동사가 병렬로 들어가는 거니까 are이고. 자, 고생하는 사람들이에요. suffering 하고 주어 끝나죠. 사람들이니까 are 낙인이 찍힌다. By the belief 동격 접속사 that the decision 여기 자발적인 통제 voluntary control.
어, 동일시하다, equate with. 자, 이것은 이것은 아, 날씬한 것은 thin means 자기 절제. 음. Self discipline. 그 다음에 뚱뚱한 것은 laziness, 부족, lack. 그 다음에 being overweight 동명사 주어 단수로 받고 and often 병렬 단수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회적 고립 isolation. 연구원들은 조사했다. 차별. 이 글의 핵심어죠. Discrimination. 결과가 나오죠. 이십팔 퍼센트의 teacher들이 말했다. They believed, they believed. 보시면 얘가 동사잖아. 이거 다음에 목적어 덩어리가 들어가는 거야. 접속사 that이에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고 여기 한 번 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한글 보세요. 비만이 되는 것은 최악의 것이잖아. 되는 것, becoming. 동명사 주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단수로 받고 이거를 to부정사로 주어처럼 써도 맞죠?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Worst thing could happen to a person. 주격관계대명사 필요하죠? Which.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그 다음에 이십사 퍼센트 report 다음에는 동명사, feel 다음에는 pp. Disgusted가 혐오감을 느끼는 이란 단어예요. 삼, 압력을 받는다. are 있고 pressured죠. 그 다음에 발표하다 어, release죠. 그러나 releasing music, 그렇지, 단수로 가야죠. Requires a combination of 여기요, 복잡한 기술 intricate, tremendous 인내심 endurance, 그것은, 그렇지. It가 가리키는 거 앞문장의 주어랑 중복되는 거예요. When a representative of a company visits bars and nightclubs, 여기요. 찾아내는, 이거 단어 때문에 한 거예요. Scouting. 예, 콤마 있습니다. 분사구문으로 들어갔어요. After the representative identifies 유망한 promising 끝나고 he or she will work to 협의하다 negotiate. The signing of this recording contract is a 더딘 과정이다. Slow, tardy. 이거 수업 시간에 안 했던 단어야. Tardy가 느리다는 뜻이야. 느린. Slow, tardy. 그러니까 빠른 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죠. Investigating. The band itself as well as, 자, 이거 주의하세요. 최신 경향이에요. Recent고 current고. 이 기간 동안 어, 콤마가 있네요. As much as possible, learning 분사구문 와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sound 이 형식, 그러니까 형용사가 와야죠. Perfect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 번이요. 오 번. 오 번이 아니라 오 강. 오 강. 자. Let me know. 자, 여기 한글 보세요. 여러분이 그들의 생각을 존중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You respect their thinking. Know 다음에 목적어 덩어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죠. 접속사 that. And let them 의견을 말하다 voice예요. 동사로 쓰였어요. 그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내가 전에 이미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이런 거요. 어, 뒤에 보시면 어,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죠. 미안해. You could possibly tell me 이렇게 한번 이렇게 수식하고 네가 나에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고 그 다음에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덩어리를 다 수식해 주는 거죠. 근데 뒤에 보니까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I 주어 haven't thought about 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네. 관계대명사 목적격 which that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Don't ever tell me what you think. 여기도 don't가 있으니까 if죠. 지금 이거예요. 내가 당신에게 묻지 않으면.
그 다음에 상실이요. Imagine the loss of self-esteem. 어, felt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필요하죠. 낙담시켰음에 틀림없다. Discouraged. 영향을 미쳤음에 틀림이 없다. Affected. 그래서 이게 이 must have 피피의 병렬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자, 반면에, 반면에, on the other hand, a great sense of 중요한 사람이요. Importance죠. 그러면 에너지 수치도 올라가고 의기양양해지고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 뭐 그 얘기였어요. 자, 열한 시 오 분에 시작할게. 그 채점한 거 나 여기 앞에, 앞에다가 좀 내세요.